388쪽에 31번 보겠습니다. 31번. 요 등기필증. 지금 용어가 바뀌었죠? 등기필 정보라고 용어가 바뀌었어요. 이 부분도 출제가 자주 되는데요. 좀 어려운 부분에 속해요. 여기에 갑은 자신의 노력과 비용으로 건물을 신축합니다. 다 수업 시간에 한 거지만 반복을 하는 거예요. 이게 반복이 돼서 뭐라고 그러냐면 체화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법률 지식이 완전히 자기 것으로 바뀌어야 돼요. 그래야지 문제가 굉장히 쉽게 느껴지십니다. 이걸 위해서, 그러니까 법률 지식이 여러분 몸에 몸체자죠. 완전히 화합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제 점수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네. 시험과 관련해서 특히 법 시험과 관련해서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네? 무모한 자신감. 네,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무모한 자신감이 제가 볼 때는, 네, 다른 사람 다 떨어져도 나 혼자는 붙는다. 옆에 분 한번 보세요. 속으로 너는 떨어져도 나는 붙는다. 겉으로 얘기하시면 안 되고요. 속으로. 네. 네. 자신감이 제일 중요해요. 예전에 이제 공부할 때 같이 공부하던 친구가 있었는데요. 그 친구가 불어를 선택했고 저도 불어를 선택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저보다 불어를 훨씬 잘해요. 근데 저는 자신감이 있으니까 그냥 풀어나가는데 그 친구는 불어를 저보다 잘하는데도 불구하고 시험지만 받으면 머리가 하얘진대요. 그래서 그 친구는 항상 불어에서 까라. 그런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는 자신감이 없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시험은 자신감이 최고예요. 무모한 자신감. 네. 너는 떨어져도 나는 붙는다. 네, 이런 자신감. 네. 갑은 이 건물을 신축했습니다. 그러면 갑은 소유권을 취득하게 될 겁니다. 그렇겠죠? 이 취득한 소유권을 보호받기 위해서는 공시를 해야 됩니다. 그럼 공시하는 방법이 있을 텐데 그 공시하는 방법은 부동산의 경우에는 등기를 갖추는 겁니다. 그래서 등기를 갖춰달라고 등기소에 가서 신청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의 등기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보존등기라고 불러요. 존재하는 소유권을 보호받기 위해서 갖추는 최초의 등기, 이를 보존등기라고 부릅니다. 보존등기를 신청하게 됩니다. 존재하는 소유권을 보호받기 위해서 최초로 갖추는 공시방법인 등기, 보존등기라고 불러요. 이 보존등기 신청에 의해서 등기부가 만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등기부가 만들어져요. 소유권, 보존, 갑. 그래서 이 소유권 보존 등기에 의해서 등기부가 개설이 되기 때문에 이 보존 등기는 등기부를 개설하는 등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등기관은 이 등기를 실행한 다음에 이 등기가 실행이 됐다면 이제 완료증서로서 한 장 영수증을 줍니다. 그게 바로 등기필증이라는 거예요. 이 등기필증은 등기 완료 증명서라는 뜻이에요. 완료 필자의 증명서 증자 써서 등기 완료 증명서, 즉 영수증을 한 장 교부를 한 겁니다. 누구에게? 신청인에게. 그러면 이 신청인은 자신의 이름으로 등기가 됐다는 것을 이 영수증을 가지고 알게 되는 겁니다. 그렇겠죠? 그러면 1년 후에 갑은 을과 매매계약을 체결합니다. 1년 후에 갑은 을과 매매계약을 체결해요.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이루어지면 갑이 가진 소유권은 을의 소유권으로 변동이 될 겁니다. 186조에 의해서. 물권행위는 이 안에 있다고 그랬죠. 물권행위는 매매 안에 있습니다. 그러면 등기가 이루어지면 갑은 요 취득한 소유권을 상실하겠죠. 따라서 불이익이 발생할 테고, 이러한 자를 뭐라고 불렀습니까? 등기 의무자. 이 등기가 이루어지면 을은 소유권을 취득할 겁니다. 따라서 등기만 놓고 볼 때 요 을은 이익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자를 뭐라고 부릅니까? 등기권리자라고 부를 겁니다. 그래서 등기 의무자와 등기 권리자는 등기소에 가서 등기를 공동으로 신청하게 될 겁니다. 이때 등기관은 요 을의 갑에게 상실되는 이 권리가 있는지 여부를 등기관이 확인을 먼저 해야 됩니다. 이걸 확인하지 않은 상태에서 을의 이름으로 등기를 해버리면 이 부동산이 갑 소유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따라서 갑이 이 부동산은 갑 소유라는 사실을 먼저 확인을 한 다음에 이 등기를 실행해야 돼요. 그 확인할 수 있는 자료를 요 갑은 제출해야 됩니다. 소유권을 확인할 수 있는 자료를 제출하게 되는데 이 소유권을 확인할 수 있는 자료가 바로 요겁니다. 등기필증. 이걸 확인하지 않으면 무권리자의 처분행위가 나타나서 등기가 무효가 돼버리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 사기가 나타나서 형사사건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반드시 권리를 상실하여 불이익이 발생하는 등기의무자에게 그 상실되는 권리가 있는지 여부를 등기관이 먼저 확인을 한 다음에 을명의로 등기를 해줘야 된다. 요거 이해가 되실까요? 네, 이 자료가 될 수 있는 게 바로 요 등기필증 이겁니다. 이게 왜 소유권을 증명할 수 있는 자료가 될 수 있냐면 딱 한 번만 발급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 만들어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 판례는 등기필증을 소지하고 있는 자는 권리자로 추정을 해줍니다. 판례가. 한 번만 만들어지니까. 두 번이 만들어진다면 두 장이 있다고 한다면 또는 세 장이 있다고 한다면 이 등기필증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권리자로 추정할 수는 없어요. 여러 명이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데 딱 한 번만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등기필증을 소지하고 있는 자는 우리 판례가 권리자로 추정을 해줍니다. 민법에서도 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권리자로 추정이 되니까 이 갑은 이걸 여기 제출을 합니다. 제출이 되면 등기관은 권리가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이 등기를 실행합니다. 실행을 했으면 이제 여기 2번 소유권 이전 등기 을 이렇게 등기가 실행되겠죠. 그럼 등기가 완료가 되면 또 완료증명서를 하나 더 만들어요. 완료증명서를 만들어서 신청인이 지금 둘이죠. 신청인에게 영수증으로서 교부하는 겁니다. 완료증서를. 새로 만든 것은 요 등기 권리자에게 교부해 주고요. 기존에 갑이 제출한 것은 체크를 한 다음에 돌려주는 겁니다. 영수증으로서.
그러면 이제 요 등기 권리자 을은 뭘 가지고 있습니까? 등기필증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 겁니다. 1년 후에 이 을은 병과 또다시 매매계약을 체결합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이루어지게 되면 갑이 가진 소유권은, 아니 을이 가진 소유권은 병의 소유권으로 변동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 등기가 이루어지면 요 을은 취득한 소유권을 어떻게 합니까? 상실되겠죠. 따라서 등기만 놓고 형식적으로 본다면 요 을은 불이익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자를 뭐라고 불렀습니까? 등기 의무자. 등기가 이루어지면 을은 소유권을 취득하겠죠. 따라서 등기만 놓고 형식적으로 판단한다면 병은 이익이 발생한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러한 자를 뭐라고 부릅니까? 등기권리자. 그래서 등기 의무자와 등기권리자가 또 한 번 등기소에 가서 등기를 공동으로 신청하게 될 겁니다. 이때 등기관은 이 등기를 실행하기 전에 먼저 이 등기를 통해서 권리를 상실하여 불이익이 발생하는 등기의무자 을에게 상실되는 이 권리가 있는지 여부를 확인을 먼저 해야 된다고 했죠. 그 확인시킬 수 있는 자료가 뭐라고 했습니까? 요거. 등기필증. 그래서 등기필증을 제출하는 겁니다. 제출이 됐다면 이제 이 등기를 실행해 줄 겁니다. 이렇게 3번 소유권 이전 병. 이렇게 등기가 실행이 돼버립니다. 그리고 완료 증서를 한 장 더 만들어서 이거는 등기 권리자에게 교부하고 요건 체크를 해서 돌려줍니다. 그래서 등기필증의 역할은 두 가지 기능을 수행하게 돼요. 이 등기필증은 두 가지 기능을 수행했습니다. 첫 번째, 영수증으로서의 기능을 수행한 겁니다. 등기 신청인에게는 영수증으로서 등기필증이 교부가 됐죠. 등기 의무자가 제출한 것은 체크를 해서 영수증으로 다시 교부했죠. 새로 만든 것은 누구에게 교부했습니까? 등기 권리자에게. 그 등기 권리자에게 교부된 등기필증이 나중에 등기 권리자가 등기 의무자로 전환이 됐을 때 등기 권리자일 때 받은 등기필증을 등기소에 다시 제공했죠. 권리가 있다는 사실을 등기관에게 확인시키기 위해서. 맞습니까? 그래서 영수증으로서의 기능을 수행했고요. 이 영수증으로서의 등기필증은 신청인에게 교부했습니다. 맞습니까? 신청인에게 등기의무자, 등기권리자 양측에 교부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가 있습니까? 등기의무자에게 권리가 있다는 사실을 등기관에게 확인시키는 기능을 수행했습니다. 맞습니까? 이 등기의무자가 권리가 있다는 사실을 등기관에게 확인시키는 기능을 수행했는데요. 이때 이 등기필증은 등기권리자일 때 받은 등기필증을 등기의무자로 전환이 됐을 때 이 등기의무자가 등기소에 제출했던 겁니다. 맞습니까?
제출함으로 인해서 등기관리자에게 권리가 있다는 사실을 등기관에게 확인을 시켰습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등기의무자가 등기소에 제출하는 거니까 이 등기필증은 공동신청의 경우에만 등기필증을 제출하게 될 겁니다. 단독신청은 등기의무자가 원칙적으로 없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죠. 공동신청의 경우 등기의무자가 존재하고 등기관리자가 존재하는데 누가 등기소에 제공한 겁니까? 등기의무자가 등기소에 제공했던 겁니다. 새로 만들어진 것은 누구에게 교부가 됐습니까? 등기관리자에게 교부가 된 겁니다.